선생님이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많이 산 건 아니야. 아직 내가 인생을 다 살았다거나, 어? 이제는 젊음이 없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 근데 선생님이 생각해보면 10대는 분명히 10대에 조심해야 될 게 있어. 10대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조심해야 될 게 있어. 그게 뭘까?
게임이요.
10대는 게임을 조심해야 돼. 응? 응, 그지? 20대는 뭘 조심해야 될까?
일자리.
니네 드라마나 이런 거 봐봐.
아, 연애.
연애? 연애. 연애. 연애도 조심해야지. 연애 이렇게 쓰는 건가? 아, 서윤이 생각할 때 20대에 뭘 조심해야 될까? 친구. 자, 사람을 잘못 만나면은 고생해. 그리고 너무 사람의 그 인생을 걸면 안 되지. 조심해야 될 게, 사실 20대는 많이 외롭기 때문에 그래. 20대는 많이 외로워서 오히려 <clears throat> 흔한 경우는 잘못 만나서 인생이 망가지는 경우보다 못 만나서 만나야 될 친구가 없어서 자기가 힘들 때 위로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없거나 그 선생님도 그 이성교제를 하고 싶었거든. 결혼도 일찍 하고 싶었고, 근데 못 만났어. 못 만났어. 이렇게 잘생겼었지만 못 만났어. <laughs> 그래서 여자친구가 없어서 힘들었지. 여자친구가 있었으면은 좀 외로움들이 많이 좀 달랠 수 있었을 텐데 20대에는 사람이 잘못 만나서 힘들 수도 있지만은 선생님 생각은 그렇지 않아. 선생님 생각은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못 만나서 힘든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는 20대는 술과 그래서 담배가 사람을 만나서 사람을 통해서 위로받아야 되는데 술과 담배를 통해서 그런 외로움을 달래려고 술과 담배를 조심해야 돼. 선생님도 <clears throat> 담배를 20살 때부터 펴서 35살 때까지 15년을 폈는데 100번을 시도했어. 100번. 담배를 끊기 위해서 100번을 시도했어. 엄청 힘들었어. 그 술과 담배에 중독이 안 됐었으면은 더 멋진 20대를 만들었을 거라는 아쉬움이 남아. 30대는 성빈이가 얘기해 보세요. 30대는 뭘 조심해야 될까?
직업,
직업? 뭐라고?
직업이나 일,
어떤 의미에서 그 위험에 빠뜨릴 수 있을까?
어, 그걸 만약에 못 구하게 되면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살짝 좀 이제
맞아.
사는데 위험할 수도 있어요. 돈이 부족하고.
직업을 못 구해서 돈을 이제 벌어야 되는데, 그지? 맞아. 백수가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네.
<clears throat> 서인이 생각은 어때? 30대에 우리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음,
공부? 공부는 어떤 의미에서?
그, 공부 전문직이 아닌 이상은 30대는 잘 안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나중에 더 나이.
아, 아, 30대는 공부를 안 하려고 해서 더 나이 먹어서 힘들 수 있지. 그렇지. 해야 될 것들을 미루면 안 되는 거야, 그지? <clears throat> 선생님도 지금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거든. 공부는 평생 해야 되는 게 맞지. 이거, 공부. 이것들은 선생님은 돈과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해. 30대는 돈을 조심해야 돼. 돈을 조심한다는 얘기는 돈을 벌긴 해야 되는데 인생에서 돈만 목표가 돼서는 안 되거든. 인생이 돈만 목표가 되면은 인생을 보는 견해가 되게 좁아져. 인생을 보는 견해가 좁아져. 돈만 목표로 삼으면 그만큼 절실해지는 것도 맞아. 그만큼 돈이 참 절실해. 왜냐면은 선생님 20대 때 여자 못 만났다고 그랬잖아. 장가를 못 갔어. 왜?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는 여자들이 아, 용쌤이 잘생겨서 마음에 드는데 좀 만나다 보니까는 이 사람 집이 가난하네? 돈이 없네? 그러니까 여자들이 다 도망가는 거야. 여자들이 다 나쁘다는 건 아니야. <laughs> 아무튼 돈이 많은 친구들은 부모님으로부터 돈을 많이 물려받은 친구들은 굉장히 30대에 쉽게 출발해. 30대를 쉽게 출발해서 그러니까는 뭐 20대에 유학도 갔다 오고 공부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러니까 30대 때 같이 회사를 들어가도 나는 사원인데 그 친구는 대학원까지 갔다 와서 유학을 갔다 와서 대리로 나보다 높은 직급으로 직장 생활도 시작을 하고 그리고 각자 인생에 꿈이 있을 수 있잖아. 선생님도 교수를 꿈꿔본 적도 있는데 공부할 여건이 안 됐으니까 못해서 나는 교수를 할 수 없었어. 근데 자기 꿈을 펼치려면 그래서 돈이 들어가요. 이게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돈에 대해서 절실해지겠냐. 여자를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나지. 직업을 갖고 싶어도 돈이 없어 못 갖지. 그러니까는 돈에 눈이 뒤집힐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그래서 30대는 돈에 눈이 뒤집혀. 그래서 돈이 되는 일은 뭐든지 하겠다. 이런 심정으로 덤벼. 그나마 그게 낫지. 그냥 너무 무력하게 <clears throat> 직업도 돈도 안 벌고 있는 것보다는 나을 수도 있지만 돈만 밝혀서 인생에서 소중한 것들을 잃어. 친구도 잃고 진짜 자신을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도 못 알아볼 수 있어. 너무 돈만 밝히다 보면. 30대는 돈을 조심해야 돼. 선생님은 30대 때 주식 투자를 했었는데 나름 주식 투자가 공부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어. 경제 공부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좋은 자기개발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는 이게 주식 투자가 아니라 도박 같아. 그때 몰랐어. 한 1,000만 원 정도 잃어가지고 이거 이제 그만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주식을 모두 정리하고 끊었거든. 그러니까 알겠더라고. 그래서 주식을 안 하면서 머리가 맑아지는 거야. 이게 조심해야 될 것들이 공통적으로 그때는 몰라. 게임을 할 때는 모르는데 안 하게 되면은 끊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정신이 맑아지는 걸 서서히 느끼게 돼. 술, 담배도 그래. 술, 담배도 늘 이제 담배를 피던 시절에는 늘 담배 피고 싶은 생각만 들어. 머릿속에서 담배를 언제 피지? 이거 수업 끝나고 담배 피러 갈까? 담배 피고 싶다. 자꾸 머리를 때려. 야, 게임도 비슷하지 않아, 성진아? 느낌이 비슷하지 않아?
네.
게임 언제 하지? 엄마 아빠한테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늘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그러다 게임 한 번 하면은, 게임 하면은 그게 나를 막 되게 행복하게 만들어주진 않아. 그냥 아, 또 이렇게 시간 낭비를 했구나. 자기가 원망스러워. 응? 자기가 이겨내지 못한 게 원망스러워. 이게 끊었을 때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는 거에 있어서는 똑같아. 돈도 그래. 돈도 그렇게 선생님도 주식 투자를 했던 걸 끊고 돈, 내가 30대 때 돈에 대해서 완전히 이제 나는 이렇게, 초월할 수 있어. 그만큼 사실 좀 벌어놨지. 열심히 일을 해서 충분히 벌어놨고, 그래서 돈이 없어도 돈 걱정을 안 해도 괜찮은 상태로 만들긴 했어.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가능할 수도 있었을 텐데, 지금은 돈과 관련된 거를 하나도 안 하고 선생님이 이제 직접 이게 돈 관리를 하거나 이런 건 전혀 안 하거든. 근데 이제 생각이 많이 맑아졌지. 지금은 공부하는데 많이 그래서 생각이 그렇게 좀 여유롭게 공부하는데 생각을 잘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돈을 밝힐 때는 그게 안 됐던 거야. 40대는 내가 아직 살고 있어가지고 뭘 조심해야 될까? 아직은 답이 안 나왔고 모르겠는데, 40대가 끝나야지 알 수 있을 거야. 가족을 내가 너무 그 일만 하다 보면은 가족을 못 챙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 그래서 선생님, 우리 집에 아기도 새로 태어난 지 3달밖에 안 된 아기도 있거든. 그러니까는 40대는 일만 너무 이렇게 하는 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가족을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성진이가 저기 그 게임을 안 하고 있어서 힘든 점도 있을 것이고, 또 그만큼 머리가 또 맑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공부에 더 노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요. 그러면은 계속 합시다. 뭐 됐지? 그 다음에 성진이 또 질문 없어요?
이제 그 마지막 20.